프랑스 무기를 선택한 체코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우리는 프랑스가 아닌 이 나라를 선택했어야 했습니다.
체코는 프랑스를 믿고 사천억 원이나 먼저 지불했지만 삼 년이 지나도록 단 한 대의 자주포도 받지 못했습니다. 더욱 황당한 건 포탄 발사에 필요한 핵심 운용 데이터조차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기는 제공하지만 사용 방법은 알려줄 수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납기 지연, 사거리 미달, 시스템 오류 등 모든 걸 다 갖춘 완벽한 실패작. 이것은 한 나라의 방위력 전체를 위협하는 대형 참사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단 한 나라, 대한민국만이 조용히 웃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의 특별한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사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저는 체코 국방부에서 이십 년간 근무해온 기술평가위원회 부위원장 페트르 노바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군 생활 이십 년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경험에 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체코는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사십 년 넘게 사용해온 구소련제 단화 자주포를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기 전이었지만 이미 동유럽의 안보 환경은 급속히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앞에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었어요. 독일의 펜저하우제 이천, 프랑스의 세자르, 그리고 한국의 케이 나인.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 한국 무기는 고려 대상에도 없었습니다. 한국이 무슨 자주포를 만들어? 이게 제 첫 반응이었어요. 삼성 갤럭시는 써봤지만 한국이 만든 탱크나 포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회의실에서 벌어진 그 치열한 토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프라하 국방부 청사 오 층 회의실, 창밖으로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국방장관 보좌관은 프랑스가 최선의 선택이라며 자신있게 주장했어요. 프랑스는 군사 강국이고 세자르는 이미 검증된 무기 시스템이라는 이유였죠. 바퀴식이라 기동성도 뛰어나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도 그때는 동의했어요. 프랑스라는 브랜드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었거든요. 독일 펜저하우제 이천은 너무 비싸고 한국 케이 나인은 글쎄요, 아시아 무기라는 편견이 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무지했는지 모르겠어요. 계약서에 사인을 할 때까지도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사억 오천만 달러, 육십이 문의 세자르 자주포, 선금만 삼억 천오백만 달러를 지불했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순차적으로 인도받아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전히 군 재무장을 마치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얼마나 순진했는지. 이천이십삼 년 가을 첫 번째 악몽이 시작됐어요. 프랑스 케이엔디에스에서 납기 지연 통보가 왔습니다. 구체적인 일정도 없이 단순히 지연될 것 같다는 애매한 답변이었어요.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이천이십사 년 초 드디어 초도 물량 이문이 도착했습니다. 시험장에서 첫 시험 사격을 할 때 저는 벌떡 일어났어요. 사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계약서에는 분명히 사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었는데 말이에요. 기술자는 아직 최적화가 완료되지 않았다며 변명했지만 더 큰 충격은 엠알에스아이 테스트에서 벌어졌어요. 엠알에스아이란 여러 발의 포탄을 각도를 조절해 발사한 뒤 목표 지점에 동시에 탄착시키는 고난도 기술이에요. 현대 자주포의 핵심 능력 중 하나죠. 결과는 완전한 실패였습니다. 엠알에스아이 기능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하지만 더 큰 악몽이 기다리고 있었죠. 며칠 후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프랑스 측에서 탄도 데이터 자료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통보해온 거예요. 탄도 데이터란 포탄의 궤도를 계산하는 핵심 정보예요. 이게 없으면 정확한 사격이 불가능하죠. 마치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하라는 것과 같아요. 나토 표준 충족 여부도 확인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우리는 삼억 달러가 넘는 돈을 주고 무용지물을 산 거였죠. 더 황당한 건 사격 통제 시스템이었어요. 독일제 아들러 삼 시스템이 우리가 생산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과 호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추가로 천이백육십만 유로를 더 썼는데 말이에요. 포탄과 포 그리고 조준 시스템이 모두 따로 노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자동차는 샀는데 키를 안 주고 기름도 못 넣게 만든 셈입니다. 게다가 타이어는 국산인데 핸들은 미국제, 브레이크는 중국산인 거예요. 도로 한복판에 놓고 밀어야 할 상황이죠. 그날 저는 체르노초바 국방장관에게 보고를 해야 했어요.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장관님의 표정이 차가워지는 게 보였어요. 코오델카 군비국장은 즉시 프랑스 측에 계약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선금 지급을 중단하겠다는 경고 서한을 보냈죠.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어요. 계약을 파기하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바로 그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폴란드에서 한국과 대규모 무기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이 문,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 총 백사십팔억 달러 규모. 처음엔 믿을 수 없었어요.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더 놀라운 건 초도 물량을 사 개월 만에 납품했다는 사실이었어요. 케이 투 전차 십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팔 문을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뭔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는 이 년째 프랑스에서 제대로 된 무기 하나 못 받고 있는데 폴란드는 사 개월 만에. 더 충격적인 소식은 계속 들려왔어요. 폴란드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한국 무기는 계약보다 성능이 앞선다. 우리의 안보를 지키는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말했다는 거였어요. 그날 밤 저는 인터넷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해 찾아봤어요. 그때까지 한 번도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던 무기를 말이에요. 최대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 이상, 엠알에스아이 서른여섯 발, 동시 탄착 가능, 삼십 초 이내 전투 준비 완료, 나토 표준 백 퍼센트 호환. 이게 정말인가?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체코 언론의 반응이었어요. 폴란드의 성공 사례가 알려지자 체코 기자들과 신문들이 일제히 우리 정부의 선택을 비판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신문들을 펼쳐보는 순간 저는 숨이 막혔어요. 왜 한국의 케이 나인이 아니었습니까? 프라보 일간지 일면 헤드라인이었어요. 체코가 믿었던 프랑스 자주포는 실전에서 무너졌고 우리가 외면했던 한국의 케이 나인은 전 세계를 구하고 있습니다. 리드니 노비니의 사설은 더 가혹했어요. 국방은 정치가 아닙니다. 포탄은 외교 문서를 읽지 않습니다. 오직 강한 장비만이 군인을 살립니다. 가장 뼈아픈 지적은 이것이었어요. 세자르는 전시 퍼레이드엔 어울릴지 몰라도 실전은 케이 나인이 웃고 있었습니다. 체코의 어리석은 선택은 이제 다른 나라들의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언론의 질타가 쏟아지는 가운데 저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어요. 기술평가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제가 내린 판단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장관님께 한국에 가서 직접 확인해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폴란드가 왜 한국 무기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놓친 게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고 했죠. 장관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가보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뭘 놓쳤는지 확인해보라고 말씀하셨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저는 생전 처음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충격이었어요. 공항 자체가 하나의 미래도시 같았습니다. 천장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유리창으로 쏟아지는 자연광, 어디를 봐도 먼지 하나 없는 대리석 바닥, 그리고 로봇들이 자연스럽게 승객들을 안내하고 있었어요. 체코 프라하 공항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죠. 더 놀라운 건 사람들이었어요. 공항 직원들은 물론이고 지나가는 승객들까지 모두가 단정하고 세련된 옷차림이었어요. 스마트폰을 능숙하게 다루며 빠르게 걸어가는 모습들을 보니 이 나라 사람들의 일상 자체가 디지털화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창원까지 가는 길, 차창 밖 풍경을 보며 계속 놀랐어요. 서울을 지나면서 본 마천루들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육삼 빌딩보다도 높은 초고층 빌딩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각각의 건물들이 마치 거대한 엘이디 스크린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야경이 아닌 낮임에도 불구하고 도시 전체가 살아 숨쉬는 것 같았습니다. 고속도로 인프라도 놀라웠어요. 팔 차선, 십 차선 도로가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디지털 표지판들, 그리고 질서정연하게 달리는 자동차들, 심지어 고속도로 휴게소조차 쇼핑몰 수준이었어요. 이런 나라에서 정말 첨단 무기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창원 공장에 도착한 순간 모든 선입견이 무너져 내렸어요. 공장 정문을 통과하는 순간 저는 말 그대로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안내해 주시던 김 과장님이 웃으며 설명해 주었어요. 이곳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비롯해 다양한 방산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했죠. 공장 내부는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최첨단 로봇팔들이 정밀하게 부품을 조립하고 거대한 디스플레이에는 실시간으로 생산 현황이 표시되고 있었죠. 김 과장님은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시스템을 적용해서 전 공정을 디지털화했다고 설명했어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더라고요. 품질 관리부터 납기 관리까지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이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제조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요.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 라인에서 본 광경은 정말 놀라웠어요. 한 대의 케이 나인이 조립되는 과정을 보니 마치 정밀한 시계 같았어요. 표준 라인에서는 한 대를 완성하는데 삼 주 정도 걸리지만 긴급 주문 시에는 이 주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폴란드의 초도 물량도 그렇게 납품했다는 거였죠. 그 순간 프랑스와의 차이를 실감했어요. 이 년째 기다리고 있는 우리와 사 개월 만에 받은 폴란드의 차이를 말이에요. 다음 날 드디어 케이 나인의 실제 성능을 볼 기회가 왔어요. 케이 나인 시뮬레이터에 앉은 순간 저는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았어요. 삼백육십 도 디스플레이가 펼쳐지고 실제 전장 상황이 생생하게 재현됐죠. 저는 화면의 한 지점을 터치했어요. 즉시 거리 삼십오 킬로미터, 풍속, 습도까지 모든 탄도 계산이 자동으로 완료됐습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이 모든 걸 자동으로 계산하고 사수는 단순히 승인만 하면 되는 시스템이었어요. 시뮬레이터 안에서 케이 나인이 포를 발사하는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정확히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의 명중이었거든요. 이어서 엠알에스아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열두 발을 연속으로 발사해서 동시에 탄착시키는 거였는데 화면에서 열두 발의 포탄이 서로 다른 각도로 발사되더니 정확히 같은 시간에 목표물에 도달했죠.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지금까지 시험에서 백 퍼센트 성공률을 보이고 있다는 답변을 들었을 때 저는 프랑스 세자르에서 실패했던 엠알에스아이를 떠올렸어요. 같은 기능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다음 날은 실제 사격장에서 케이 나인의 실력을 볼 차례였어요.
거대한 케이 나인이 사격장에 등장했을 때 저는 그 위압감에 압도됐어요. 오십칠 톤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민첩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전투 준비 시간을 재보자고 했을 때 스톱워치를 누르는 순간 케이 나인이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후면의 지지대가 자동으로 펼쳐지고 포신이 목표 방향으로 회전했죠. 결과는 이십사 초였습니다. 계약 규격은 삼십 초 이내인데 실제로는 더 빨랐어요. 그 다음이 진짜 놀라운 순간이었어요. 사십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 사격이었습니다. 탄도 계산과 풍향 보정이 완료되고 엄청난 굉음과 함께 포탄이 발사됐어요. 그리고 지피에스로 확인한 결과 정확히 사십 점 이 킬로미터를 날아가 명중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프랑스에서 받은 세자르는 삼십오 킬로미터도 제대로 못 쏘는데 케이 나인은 사십 킬로미터를 정확히 명중시키고 있었거든요. 실제 엠알에스아이 사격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열두 발의 포탄이 각각 다른 각도로 발사되더니 정확히 같은 시간에 목표 지역에 도달하는 거예요. 이건 마법 같네요 라고 감탄하니 기술입니다라고 김 과장님이 자랑스럽게 답했어요. 그날 저녁 한화 직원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김 과장님이 웃으며 설명해 주었어요. 한국에는 빨리빨리 문화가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빠르다고 해서 대충 하는 건 아니라고 했죠. 오히려 더 정밀하게, 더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한다고 했어요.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모든 공정이 표준화되어 있고 실시간으로 품질을 체크하니까 빠르게 하면서도 완벽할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빠른 문화가 단순히 성급한 게 아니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문화라는 것을요. 폴란드 납품 때도 그랬다고 해요. 다른 나라들이 불가능하다고 할 때 한국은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를 고민했다는 거였죠. 그래서 사 개월 만에 납품이 가능했던 거였어요. 약속을 지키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프랑스와의 차이가 명확해졌어요. 프랑스는 왜 안 되는지를 설명하고 한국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찾는다는 것을요. 김 과장님이 잠시 멈칫하더니 깊은 감회에 젖은 표정으로 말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은 미국 탱크를 얻어 타던 나라였습니다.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만든 자주포가 유럽 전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한국은 예전에 군화 닳도록 걸어서 포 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요, 세계가 우리에게 포를 사달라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불과 칠십 년 만에 이런 변화를 이룬 나라가 또 있을까요? 케이 나인 자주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건 대한민국 기술의 총집합이고 세계가 믿고 사는 한국의 상징입니다. 김 과장님의 마지막 말을 들으며 저는 왜 폴란드와 노르웨이가 한국을 선택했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다음 날 한화연구소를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본 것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케이나인의 핵심은 통합 전장 시스템이라고 했어요. 케이나인은 단순히 포를 쏘는 무기가 아니라 전체 전장 상황을 파악하고 다른 무기 시스템과 연동되는 네트워크의 일부라는 설명이었습니다. 거대한 디스플레이에 한반도 지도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수십 개의 점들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전 세계에 수출된 케이나인들의 실시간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만약 전쟁이 나면 모든 케이나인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된다고 했어요. 정보를 공유하고 협조 사격을 하고 최적의 전술을 자동으로 계산한다는 거였죠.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케이나인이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미래 전쟁의 핵심 플랫폼이라는 것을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도 탑재되어 있다고 했어요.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최적의 사격 방법을 제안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정은 항상 사람이 한다고 했어요. 에이아이는 보조 역할일 뿐이지만 그 보조 덕분에 명중률이 삼십 퍼센트 향상됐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노르웨이 동료들에게 연락했어요. 노르웨이도 케이나인을 도입했다고 들었거든요. 노르웨이 국방연구소의 올라프 한센과 통화했어요. 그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회의적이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고 했어요. 노르웨이가 평가한 여섯 개 항목, 생산성, 목표 달성, 효과성, 관련성, 실행 가능성, 경제적 효율성에서 모두 통과했다고 했어요. 이천십칠 년에 계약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실전 배치했는데 지금까지 단 한 번의 문제도 없었다는 거였어요. 정시 납품, 품질 기준 충족, 모든 게 완벽했다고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는 더욱 중요해졌다고 했어요. 포병의 가치가 재평가되면서 케이나인의 전략적 가치도 올라갔고 추가로 이십사 대를 더 도입하기로 했다는 거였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우리가 잘못 선택했다는 것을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긴급 회의를 소집했어요. 체르노초바 장관이 제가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와서 이렇게 급하게 회의를 요청했는지 물어봤어요. 장관님, 우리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프랑스 세자르는 실패작입니다. 하지만 한국 케이나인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난 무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본 모든 것을 보고했어요. 케이나인의 성능, 한화의 생산 시스템, 폴란드와 노르웨이의 성공 사례까지. 그래서 제안하고 싶습니다. 프랑스와의 계약을 재검토하고 한국과의 협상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미 삼억 달러를 지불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더 큰 손실을 입을 것이고 우리 군의 전투력 자체가 위험해진다고 했죠. 그로부터 일주일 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연락이 왔어요. 김 과장님이 체코 상황을 들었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달라고 했어요. 일단 체코에 케이 나인 한 대를 가져가서 시연을 해드릴 수 있다고 했죠. 직접 보고 판단하라는 거였어요. 비용에 대해 물어보니 비용은 생각하지 말라고 했어요. 좋은 파트너를 찾고 있고 체코가 그런 나라라고 생각한다는 거였죠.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한국 기업의 진정성을 느꼈어요. 프랑스 케이엔디에스는 돈을 받고도 제대로 된 무기를 주지 않는데 한국은 돈도 받지 않고 시연을 해주겠다는 거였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 드디어 케이 나인이 체코 땅에 도착했어요. 프라하 외곽의 군사시험장에서 열린 시연회에는 국방부 고위 간부들이 모두 참석했어요. 한국에서 온 기술진이 준비가 됐다고 알렸어요. 사십 킬로미터 사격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케이 나인이 자세를 잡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과연 체코 땅에서도 같은 성능을 보여줄까요? 엄청난 굉음과 함께 포탄이 발사됐어요. 그리고 명중 확인, 사십 점 일 킬로미터 회의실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어요. 이어서 엠알에스아이 시연이 시작됐어요. 열여덟 발의 포탄이 연속으로 발사되더니 정확히 같은 시간에 목표 지역에 도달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죠. 체르노초바 장관이 감탄했어요. 이게 정말 한국이 만든 무기인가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것이 우리가 찾던 무기라는 것을요. 시연회가 끝난 후 장관님이 저를 불렀어요. 페트르, 당신의 판단이 옳았습니다. 한국과 협상을 시작합시다. 프랑스와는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군요. 그날 밤 저는 지난 이십 년간의 군 생활을 되돌아봤어요. 언제부터 우리는 서방 무기만이 최고라고 생각하게 됐을까요? 언제부터 아시아 무기를 무시하게 됐을까요? 한국에서 만난 한화 직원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들의 자부심, 그들의 기술력, 그들의 약속을 지키려는 의지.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드디어 한국과의 첫 공식 협상이 시작됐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대표는 체코가 중요한 파트너라고 말했어요. 케이 나인 사십팔 문과 케이 텐 탄약 운반차 이십사 대, 그리고 완전한 기술 이전을 제안했습니다. 기술 이전까지 포함한다는 말에 놀랐어요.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파트너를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체코가 케이 나인을 직접 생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는 거였죠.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프랑스와의 차이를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프랑스는 무기를 팔았지만 한국은 미래를 함께 만들자고 제안하고 있었거든요. 납품 일정은 첫 번째 배치가 육 개월 내에 가능하고 전체 납품은 이 년 내에 완료하겠다고 했어요. 프랑스는 삼 년도 안 지키고 있는데 말이에요. 약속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협상이 진행되면서 체코 국방 정책에도 큰 변화가 시작됐어요. 제가 국방위원회에서 발표했어요. 이제는 서방 무기만을 고집할 이유가 없다고 했죠. 한국 무기는 서방 무기보다 성능이 뛰어나고 가격도 저렴하며 납품도 빠르다고 했어요. 게다가 나토 표준을 완벽하게 충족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해오던 방식에 대한 우려가 나왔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전통이 우리를 망쳤습니다. 프랑스에 삼억 달러를 날린 것도 그 전통 때문이에요. 위원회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한국과 계약을 추진하자는 의견이 나왔고 저는 다른 무기 체계도 한국을 우선 검토해야 한다고 제안했어요. 케이 투 전차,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천궁 방공 시스템까지 말이에요. 우리의 결정은 다른 유럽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어요. 체코가 한국 무기를 도입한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노르웨이와 폴란드에 이어 체코까지 한국을 선택했다는 반응이 나왔어요. 이제 한국 무기를 진지하게 검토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커졌죠. 핀란드, 에스토니아, 심지어 독일에서도 한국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노르웨이의 올라프가 전화로 말했어요. 제가 한 일이 유럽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했죠. 케이 나인을 선택한 게 옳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고 체코도 같은 결정을 했다고 했어요. 이제는 아시아를 무시할 수 없다고 했어요. 특히 한국은 이미 우리보다 앞서 있다고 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말이에요. 하지만 프랑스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케이엔디에스에서 긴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체코가 계약을 파기하려고 한다면서 계약서를 다시 확인해 보라고 했어요. 위약금 조항이 있을 거라는 거였죠. 위약금이 일억 달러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깨달았어요. 프랑스는 처음부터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위약금 조항을 넣어놨다는 것을요. 당신들이 계약을 먼저 위반했다고 항의했지만 그건 해석의 차이라는 답변만 돌아왔어요. 결국 법적 싸움이 불가피해 보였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화와의 협약이 걱정되기 시작할 때 한화에서 놀라운 제안을 해왔어요. 체코의 상황을 이해한다며 프랑스와의 법적 분쟁이 해결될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분쟁 해결을 위한 법률 지원도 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정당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였어요. 그 순간 저는 한국 기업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이익보다 정의를 우선시하는 모습을 보며 감동했죠. 왜 이렇게까지 도와주는지 물어보니 좋은 파트너는 어려울 때 도와줘야 하는 거라고 했어요. 체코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생각한다는 거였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프랑스와의 법적 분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국제중재법원에서 심리가 계속되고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어요. 하지만 한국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화 대표가 정기 화상회의에서 말했어요. 체코의 상황을 이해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분쟁이 해결되는 대로 즉시 계약을 진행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완료해 놓겠다고 했어요. 체코는 저희의 소중한 파트너니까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감동했어요. 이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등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인데 한국은 오히려 더 큰 신뢰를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체르노초바 장관도 답했어요. 우리도 기다리겠습니다. 좋은 파트너를 위해서라면 충분히 기다릴 가치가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프랑스와의 분쟁은 계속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낙관적입니다. 진실은 결국 밝혀질 거라고 믿거든요. 그동안 한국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어요. 정기적인 기술 교류, 공동 연구 프로젝트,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여가고 있죠. 부하 직원이 보고했어요. 한국에서 최신 케이 나인 개발 현황을 공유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다는 거였어요. 계약도 안 했는데 왜 그러는지 물어보니 파트너라서 당연하다고 하더라는 거였어요. 분쟁이 해결되면 바로 최신 사양으로 납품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두겠다고 했다는 거였죠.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런 관계야말로 진정한 파트너십이라고 생각해요. 법적 분쟁은 언젠가 끝날 거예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체코와 한국은 더욱 강한 유대로 연결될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들이 평화를 지키고 있어요. 폴란드에서, 노르웨이에서, 호주에서, 그리고 머지않아 우리 체코에서도 말이에요. 저는 이십 년간 군에 복무하면서 많은 무기를 봤어요. 하지만 케이 나인 같은 무기는 처음이었어요. 단순히 성능이 뛰어난 게 아니라 만드는 사람들의 철학이 다른 거죠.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라고 하지만 그 속도 안에는 정확함과 완벽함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약속을 지키려는 의지가 있죠. 프랑스에서 우리는 삼억 달러를 잃었지만 더 중요한 걸 배웠어요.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진짜 실력은 어디서 나오는지를 말이에요. 지금 한국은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확신해요. 분명히 그 목표를 달성할 거라고요. 왜냐하면 한국에는 기술이 있고 시스템이 있고 무엇보다 신뢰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한국의 방산 기술을 직접 보시길 바래요. 저처럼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이해하실 거예요. 왜 세계가 지금 한국을 주목하고 있는지를요. 마지막으로 저에게 새로운 관점을 열어준 한국 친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체코와 한국, 그리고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고요. 또 다른 감동 사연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하는 감동더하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